인생이라는 게 참 알다가도 모르겠고 누구는 늘 잘 풀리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이렇게 꼬이기만 할까 싶은 순간이 있죠. 사실 우리가 고민할 때 머릿속으로나 주변 사람들에게 운이 없네, 타이밍이 안 좋았어 같은 말을 자주 하곤 해요. 그런데 이런 게 역학적으로 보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나와 주변 환경이 얽히고 설켜 만들어내는 결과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역학, 즉 음양오행 같은 거를 잘 활용하면 인생을 좀 더 편하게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죠. 뭔가 복잡해 보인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태어난 띠만 알면 복잡한 역학 원리를 몰라도 내 삶의 변화를 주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역학의 오행적 그룹으로 12띠를 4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호랑이, 말, 개띠를 한자로 인오술 그룹으로 하고 뱀, 닭, 소띠를 사유축 그룹, 원숭이, 쥐, 용띠는 신자진 그룹, 돼지, 토끼, 양띠의 그룹을 해묘미 그룹으로 나눕니다. 참고로 4그룹은 오행적 삼합운동을 하기에 인오술 그룹은 불, 사유축 그룹은 쇠, 신자진 그룹은 물, 해묘미 그룹은 나무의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이 그룹의 운동 에너지에 의한 좋고 나쁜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오술 그룹의 출입문은 남쪽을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그쪽으로 출입문이 나 있으면 천으로 가리던가 출입문에 종교적 상징물, 예를 들어 교인은 십자가를 붙여놓거나 불교도는 만자를 붙여놓으면 폐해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남성은 블랙, 여성은 청색이 길합니다. 두침 방향은 서남향이어야 운이 열리고 동북방에는 종교를 상징하는 물건이나 서적 등을 치워야 합니다. 이사방이나 사무실의 금고나 저금통도 서남방에 위치하면 좋습니다. 하수도는 서쪽으로 하수구의 흐름이 되어야 운이 열리고 동쪽으로 하수가 흐르면 좋지 않게 됩니다. 병이 났을 때 병원 정문이 북향인 곳이면 치료 효과를 빨리 보기도 하며 간판은 동북방으로 설치하면 길하고 서쪽으로 난 창문은 약간씩 열어두면 길하게 됩니다. 미혼인 여성이 동북을 향하여 머리를 두고 잠을 자면 좋은 배필과 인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유축 그룹의 출입문으로 서쪽을 꺼립니다. 동쪽으로 난 문이면 장사가 잘 되고 서쪽이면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 색상은 남성은 그린 계열, 여성은 붉은색 계열이나 핑크 계열도 좋습니다. 하수구의 흐름은 북쪽이면 길하고 남쪽이면 좋지 않게 됩니다. 동남방에는 종교 서적이나 종교 상징물을 두지 말며 금고나 저금통은 서북 방향이 길합니다. 간판은 동남방으로 향하게 하고 실내 인테리어를 레드 계열이나 옐로우 계열을 적당히 배색하면 길해집니다. 북쪽으로 난 창문은 조금씩 열어두면 좋습니다. 신자진 그룹의 출입문은 남쪽이길하며 북쪽은 꺼립니다. 북쪽으로 문이 나 있으면 동이나 서쪽으로 보조문을 내주던가 앞에 말한 그룹들처럼 천으로 가려주거나 종교적 장신구를 붙여주면 폐해가 덜해집니다.
두침 방향은 동북이 좋고 색상은 남자는 레드 계열, 여성은 화이트 계열이 길하며 검정색은 피해서 입어야 합니다. 금고나 저금통은 동북으로 하며 하수구의 흐름은 동쪽이길하고 서쪽이면 좋지 않습니다. 미혼 여성이 서남방으로 머리를 두고 잠을 자면 좋은 배필과 인연하게 되며 남성은 동남방을 권합니다. 간판의 방향은 동남방이길하며 동쪽으로 난 창문을 조금씩 열어주면 좋습니다. 마지막 해묘 미그룹은 출입문은 서쪽, 간판은 서북, 하수구의 흐름은 남쪽이 길합니다. 머리를 두고 자는 방향은 남성은 동남향이길하며 여성은 서북 방향이 길하지만 남편의 운을 따라야 좋다고 합니다. 색상은 남성은 화이트 계열, 여성은 블랙 계열이 길하며 남녀 모두 그린 계열을 피하면 좋습니다. 발병 시 병원 정문은 서쪽이 길하며 서북 방향에는 종교 상징물을 두면 안 된다고 합니다. 단 종교인은 예외입니다. 남쪽으로 난 창문을 조금씩 열어두면 길합니다. 이상 간략하게 사주나 역학을 몰라도 운을 바꿀 수 있는 몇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운을 바꾼다는 것은 환경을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누군가는 자기가 늘 불행하다 느끼는데 알고 보면 집이나 사무실에서 역학적으로 안 좋은 방향으로 자리 잡고 있을 수도 있어요. 가령 침대나 책상이 잘못된 방향을 보고 있거나 너무 어지럽고 막혀 있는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었다면 조금 신경 써서 방향을 바꾸거나 치우기만 해도 분위기가 확 달라질 수 있답니다. 또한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일도 시기가 맞지 않으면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 뭔가를 시작할 때도 역학적 관점에서 내가 운이 좋은 시기가 언제인지 확인하면 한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꼭 큰 결단이 아니더라도 일상 속에서 작은 선택이라도 좀 더 유리한 타이밍에 하면 결과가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에너지 흐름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우리가 왜 어떤 사람과는 죽이 잘 맞고 또 어떤 사람과는 계속 부딪히는지 고민해 보셨나요? 이건 서로의 에너지 조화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너무 급하게 바꾸려고 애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역학은 한 번에 운명을 바꾼다기보단 내 삶에 주어진 조건을 조금씩 조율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천천히 하나씩 내가 노력할 수 있는 부분부터 바꿔나가는 게 오히려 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죠. 작은 변화가 큰 그림을 그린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나 자신을 알고 환경을 개선하고 타이밍을 맞춰 움직이면 조금은 사는 게 수월해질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